토끼.
나는 토치.
와우!
까까까까까까까까.
먼저 토시를 초대해 줄 거야. 초대해서 토시. 토시야, 뭐 만들지 알아?
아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. 어? 아니?
오늘은 바로 비밀기지를 만들 거야.
응. 비밀기지? 그러면 나무.
아니야, 일반 비밀기지가 아니야. 티 안 날 것 같은 거.
오케이. 티가 안 나는 거야. 음. 좀 강하게.
응.
강하고, 강하고 딱딱하게. 그러면 못 지우는 거야.
자, 만들어보자.
응, 먼저.
먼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거야.
음.
토시야, 넌 이쪽이야?
음. 나 욕조?
응.
음. 음. 음.
난 정했다.
나도. 오늘 각자 어디에 지을지 말자.
너는 이쪽 오른쪽에 지으면 돼.
난 나무에 지어야지.
난 예쁘게 만들 거야. 이걸 왜 바꿀 수가 없. 음. 뭘 만들지 엄청. 토시는 나무인데 무슨 나무로 할지. 토이들 이거 봐봐. 토이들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 댓글로 알려줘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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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둘 다 잘했다, 둘 다 잘했다.
아니야, 이거는 이건 토이들의 마음이야.
맞다.
토, 토이들이 골라줘.
맞아. 둘 다 잘했다, 둘 다 잘했다.
토시야, 토이들이 골라야 된다니까.
맞아. 친구들 둘 다 잘했어요. 토이들 둘 다 다 잘했어요. 그치, 토끼 누나?
맞아. 근데 토이들의 마음이라고.
맞다.
음, 먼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홍.
음.
너무 나무가 큰 것 같은데.